최고차항의 계수가 6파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gx가 이와 같이 주어져 있고요. 이 gx가 x는 알파에서 극대 또는 극소이고 알파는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알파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 그걸 알파1, 알파2, 알파3 이런 식으로 표현한대요. 이때 gx가 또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가조건 알파1은 0이고 g 알파1은 5분의 2고 나조건 g 알파 5분의 1하고 g 알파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뭐 이런 나조건식이 성립을 할 때 g prime 마이너스 2분의 1을 구해봐라. 뭐 이런 문제네. 자, 그럼 정보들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주어진 정보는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6파이인 3차 함수라고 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gx가 주어져 있어요. Gx는 2 더하기 sin fx 이거의 마이너스 1승이죠. 자, 그런데 얘가 알파에서 극대 또는 극소를 갖는 그런 알파 값들을 쭉 나열해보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극대 극소를 구하려면 미분의 부호가 바뀌는 걸 조사해야 되니까 결국은 g'(x를 구해봐야 될 거야. 자, 이거 계산을 해볼게요. 자, 미분해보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앞으로 튀어나가고 2 더하기 sin fx 마이너스 2승, 그 다음 속미분해야죠. sin fx 미분하면 코사인 fx 곱하기 fx의 미분 f'x. 자, 그래서 미분한 결과는 2 더하기 sin fx, 자, 이 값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x 곱하기 코사인 fx. 자, 이와 같이 g'x를 구할 수 있을 건데, 자, 이것의 부호 변화를 조사해 줘야 돼. 부호 변화 조사. 자, 요거를 할 거고요. 그러면 그렇게 만드는 x 값들을 구할 건데요. 이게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결국은 g prime 알파 1, g prime 알파 2 이런 값들이 모두 0이 되겠죠. 이런 값들이 모두 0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거 뭐 계산하느라고 만들었던 이런 쓸데없는 식은 다 지워버립시다.
자, 그리고 자, 가조건 보면 알파1이 0이래요. 그리고 g 알파1은 5분의 2래요. 그러면 자, 가조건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g prime 0이 0이라는 거죠. 알파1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미분 가능 함수에서 미분값은 0이 될 겁니다. 그 다음 g 알파는 5분의 2라는 걸 알려줬어요. 아, g 알파가 아니라 g0이죠. 알파1이 0이니까 g0이 5분의 2라고 알려줬습니다. 자, 요 식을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되겠죠. G prime 알파는 g prime 0이 0이니까 g prime x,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f prime 0 코사인 f0, 자, 이 값이 0이고 그 다음 g0은 2 더하기 사인 f0 분의 1이 5분의 2니까 이거는 2분의 5겠죠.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 조건을 보니까 문제 f0이 0에서 2분의 파이라네. 그러면 저 범위 안에서 코사인 값은 이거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f'0이 0이고, 자, 그 다음 sin f0이 2분의 1이 돼야 되니까 자, 이 범위 안에서 f0 값은 sin 30도가 2분의 1이죠. 그러므로 f0이 6분의 파이다 라는 걸 가조건에서 알아냈습니다. 자, 이게 가조건에서 알아낸 결론인데요. 자, 지금 fx는 3차함수란 말이지. 3차함수인데 이런 조건이 만족하는 함수야. 그러면 여기서 fx 정보를 한번 좀 찾아보고 가면 이 함수는 0,6분의 파이라는 점을 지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요런 거에서 fx식을 어느 정도 찾아볼 건데, 자, 여기 x좌표가 0일 때 극대값 또는 극소값을 가질 거고요. 이 fx 그래프는. 자, 선생님 요 점을 p라고 한번 둬볼게. 요 점을 p라고 두게 되면 이 그래프는 이런 거다. 자, 요런 그래프, 요 그래프, 요 밑으로 6분의 파이만큼 내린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초록색 그래프는요, y는 자, 최고차의 계수는 6파이고 0에서 x가 0일 때 접하니까 x제곱 x 빼기 p 이런 식의 함수가 초록색 식이야. 자, 그러면 지금 fx식은 이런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그래프를 x축으로 6분의 파이만큼 들어 올린 식. 그러므로 자, 그래서 이제 가의 결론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제 가의 결론은 fx가 6파이 x제곱 x 빼기 p 더하기 6분의 파이 이런 형태의 식으로 쓰여지게 되면, 자, 빨간 박스 쳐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쓰여지게 되면 가조건이 모두 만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나조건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가조건을 잠깐만 치워놓고 좀 이따 끌고 올게요. 자, 나조건. 나조건은 g 알파 5분의 1이야. 그럼 지금 gx분의 1이 2 더하기 sin fx니까, 자, 나조건을 써보면 2 더하기 sin f 알파 5 이게 좌변이고요. 우변은 2 더하기 sin f 알파 2 플러스 2분의 1 이런 식이 되죠. 따라서 sin f 알파 5 더하기 sin f 알파 2, 아이고, 더하기가 아니죠. 여기 는이죠. equal 이거는 더하기 2분의 1이다. 자, 이러한 관계식을 또 얻어낼 수가 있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자, 그럼 여태까지 정리한 거 이제 가조건하고 나조건 정리한 거를 이제 보면서 문제를 이제 풀어볼 건데, 자, 여기 나조건하고 가조건 이렇게 있죠. 자, 가조건과 나조건을 만족하는 3차 함수 fx를 한번 이제 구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의 도움을 살살 받아가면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잠시만요. 여기 gx도 써놓고 할게요. 여기다 써놓자. Gx는 1 더하기 sin fx분의 1이고, 그 다음 요거 아까 미분했던 게 뭐였었냐면 g'x는 1 더하기 sin fx, 자, 이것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x, f가 아니라 코사인 fx. 자, 이거였어요. 자, 표시해 놓자. 이렇게 g에 대해서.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알파 값들을 구할 건데, 알파 값은 여기 미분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야. 즉 이게 미분 가능한 함수고, 그러니까 요 f'(x) 코사인 fx 분자, 이 미분의 분자가 g'(x의 분자의 부호가 바뀌는 시점, 그 0인 시점, 요 시점들의 x좌표가 알파 1, 알파 2, 알파 3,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때 0이 되면서 부호가 바뀌겠죠. 근데 이 알파1은 0이라고 문제에서 줬고요. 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쪽에서 얘네가 0이 되는 순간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F'x가 0이 되는 순간은 미분값이 0 되는 순간이니까 0을 제외하고, 자, 그럼 뭐 f'x 구하면 되겠죠. 자, f'x 구하면, 자, 6파이, 자, 요거 미분을 해봐. 자, 전개하고 미분한다고 생각을 하면 x세제곱 미분이니까 3x제곱 빼기 2px예요. 그러니까 요거 미분값 0 되는 포인트는, 자, x로 묶어줬을 때 3x 빼기 2p니까 x가 2p, 3분의 2p일 때, 자, 여기 요런 데 값이 3분의 2p에서 미분값이 0이 되겠죠. 그래서 x는 0을 말고서는 3분의 2p일 때 미분의 부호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코사인 fx가 0 되는 경우는 요거는 fx가 코사인 0 되는 건 2분의 홀수 파이일 때야. 코사인 그래프 그려보시면. 그래서 fx가 2분의 홀수 파이가 되는 요 지점들에서 미분값이 0이 되면서 미분의 부호가 바뀌어서 그 값을 갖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차 함수 그래프의 모양에 따라서 이제 결과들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저 조건을 만족하는 3차 함수를 볼 건데, 잠깐, 자, 요거 아까 나온 결론 여기다 놓고 해볼게요. 자, 케이스 1번. 지금 3차 함수 그래프는 자, 지금 x좌표 0보다 큰 쪽에서만 극값을 구하고 있죠. 3차 함수 그래프는 0,6분의 파이를 지나면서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야. 그러면 뭐 혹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죠. 3차 함수 그래프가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케이스 1번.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f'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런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럴 때는 어차피 얘가 부호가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그럼 코사인 fx가 부호가 바뀌는 시점만 찾아야 될 텐데, 코사인은 요 값이 2분의 파이, 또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2분의 7파이 이와 같은 포인트에서 코사인의 부호가, 코사인 값이 0이 되면서 거기서 부호가 바뀌겠죠. 그래서 요런 값들이 미분의 부호가 바뀌게 만드는 x값들이고요. 자, 알파 1이 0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으로 작은 요점의 x좌표는 알파 2. 그래서 알파 5는 여기 있겠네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f 알파 2가 2분의 파이가 되고요. F 알파 5가 2분의 7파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지금 요 조건 있죠? sin f 알파 5. sin f 알파 5는 sin 2분의 7파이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sin f 알파 2는요? sin 2분의 파이니까 1이죠. 자, 이런 식이 되는데 나조건식이 성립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1번은 안 돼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 1번은. 자, 그러면 케이스 2번 x가 0보다 큰 쪽에서 미분이 계속 0보다 크거나 같게 증가하지 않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감소했다 증가하게 해줘야 될 거야. 그럼 여기 6분의 파이가 있는데 여기서 극대값을 가져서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가 x가 3분의 2p일 때 극소값을 갖는데요. 자, 코사인 fx가 부호가 바뀌는 시점은 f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일 때, 마이너스 2분의 3파이일 때, 이럴 때 코사인 fx의 부호가 바뀌죠. 또 2분의 파이일 때, 2분의 3파이일 때, 이럴 때 코사인 fx의 부호가 바뀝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는 f 3분의 2p 극소값, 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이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 뭐 당연히 극소값이니까 극대값인 6분의 파이보단 작은 요 경우. 자, 요 경우에 대해서는 알파2가 3분의 2p가 될 겁니다. 미분의 부호가 바뀌는 게 여기서 3분의 2p에서 한번 바뀌어요. 왜냐면 f'x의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 그 다음 알파3는 요 점의 x좌표가 알파3가 될 거야. 코사인 값의 부호가 바뀌는 시점이 fx 2분의 파이가 되는 순간이죠. 여기가 알파4가 될 거고요. 그럼 알파 5는 여기 2분의 5파이가 되게 만드는 요 지점의 좌표가 알파 5가 되겠네요. 알파 5, f 알파 5. 따라서 f 알파 5는 2분의 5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 결론을 여기 다시 나 조건식에다 대입을 해봐요. 사인 2분의 5파이는 1이고요. 사인 F알파는 사인 3분의 F 3분의 2p가 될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2분의 1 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 계산을 자, 밑으로 좀 더 내려서 여기서 좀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사인 F 3분의 2p가 2분의 1이란 소리고, 그러면 사인 값이 2분의 1 되는 경우를 한번 찾아볼 건데, 자, 사인 그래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2분의 1 되는 순간은 6분의 파이, 응? 응. 자, F 3분의 2p가, 근데 F 3분의 2p가 지금 6분의 파이보다 작은 경우니까 왼쪽으로 가서 여기 2분의 1 되는 순간 마이너스 6분의 7파이, 또 여기는 마이너스 6분의 11파이, 이런 경우죠. 그러니까 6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면 여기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인데, 잠깐만, 이 사이에서, 이 사이 구간에서 사인 값이 2분의 1이 되게 만드는 값이 존재하지 않네요. 이거는 이 구간 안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케이스 2번에서도 답을 구할 수가 없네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케이스를 또 생각을 해봐야겠네. 자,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가서요. 자, 세 번째 케이스. 여기다 씁시다. 이번에는 저 3차 함수 그래프가 더 내려가는 거야, 극소값이. 여기가 지금 6분의 파이인데 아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극소값이 내려가지 않는 경우를 생각했거든? 근데 그거보다 더 내려가는 경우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여기 3분의, 자, f 3분의 2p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더 내려가는데 아직 마이너스 2분의 3파이보다는 더 안 내려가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이 식의 부호가 바뀌는 순간, g'x 부호가 바뀌는 순간은, 자, 여기 f'x는 부호가 바뀌려면 여기 3분의 2p가 돼야지 비로소 f'x의 부호는 바뀌고요. 그 전에 코사인 fx가 부호가 바뀌는 순간 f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일 때 여기가 이제 알파2가 될 거고 3분의 2p는 알파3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는 요 지점이 알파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 2분의 파이가 되는 이 지점이 알파 5가 되겠네요.
그래서 뭐 할 수 있냐면 f 알파 2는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요. F 알파 5는요. 2분의 파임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나조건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sin f 알파 5는 1이고요. 그 다음에 sin f 알파 2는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다 더하기 2분의 1 했는데 둘이 같아질 수가 없네요. 그래서 3번도 안 돼. 어우, 또 해야 돼. 아직도 더 해야 돼요. 자, 그럼 4번으로 가봅시다. 4번. 이번 더 내려가. 극소값을. 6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5파이. 이 사이로 지나갈 때까지 더 내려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게 만드는 이 시점이 알파 2고요. 여기가 알파 3예요. 그 다음 극소값 여기가 알파 4예요. 알파 4가 3분의 2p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가 알파 5가 되네요. 그래서 f 알파 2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 f 알파 5는 역시 마이너스, 아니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구나. 자, 그럼 sin f 알파 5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sin f 알파 2는 마이너스 1이에요. 거기다 2분의 1을 더한 건데요. 둘이 또 같지가 않네요. 이 그림도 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합니다. 자, 케이스 5번. 더 내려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2분의 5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7파이까지 더 내려가. 6분의 파이에서 출발해서 이런 식으로 더 내려가요. 자, 여기가 알파 1, 아니 알파 2죠. 알파 1은 0이니까. 여기가 알파 3, 여기가 알파 4. 그러면 여기 극소값, 요게 알파 5네. 알파 5는 이번에는 3분의 2p가 됩니다. 그러면 f 알파 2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요. 자, f 알파 5는 f 3분의 2p예요. 자, 그러면 sin 나 조건에다 또 대입하면 f 3분의 2p가 f 알파 2 마이너스 1이죠. 더하기 2분의 1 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되겠네요. 자, 근데 이때 f 3분의 2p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5파이보다 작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의 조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사인 그래프를 또 그리고요. 왼쪽으로 그립시다. 이런 식으로 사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면 이쯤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7파이고요. 마이너스 2분의 5파이는 여기죠. 이 마이너스 2분의 5파이고요. 자, 그런데 그 범위에서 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되게 만드는 지점, 요 지점이죠. 여기에요. 자, 2분의 1, 그러니까 여기 6분의 파이만큼 가면 돼서 요 지점의 좌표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3파이에서 오른쪽으로 6분의 파이만큼 더 간 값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f3분의 2p가 마이너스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가 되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이게 또 결론이에요. 자, 그럼 여태까지 나온 결론들하고 지금 이렇게 뽑아낸 결론 이 두 가지를 이제 결합을 시켜서 문제를 최종적으로 해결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어딨냐? 아까 찾았던 정보들이 있을 겁니다. 쭉 끌어올려서. 자, 여기 있었죠. 여기 있네요. Fx에 대한 정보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fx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Fx, 조금 줄여서 합시다. 줄일게요. 샥. 얘도 좀 줄이자. 자, 이 정보를 결합을 해서 fx를 구해볼게요. F3분의 2p 구해봅시다. 6파이 3분의 2p의 제곱 9분의 4p 제곱. 자, x 빼기 p 하면 3분의 2p에서 p 빼면 마이너스 3분의 p 더하기 6분의 파이가 f3분의 p고요. 얘가 마이너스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랑 같아야 하므로 양변에서 얘 지울 거 지우고, 자, 이거 계산 좀 합시다. 3이랑 6이랑 약분하면 2죠. 마이너스 9분의 얼마죠? 8p 세제곱 이 마이너스 3파이. 파이가 여기 빠졌구나. 여기 파이도 있었죠. 자, 그러면 p 세제곱은 8파이 분의 93 27 파이 이니까 8분의 27이네요. 따라서 p를 구했습니다. P는 2분의 3이에요. 그러므로 fx가 구해졌어요. Fx는 6파이 x제곱 x 빼기 2분의 3 더하기 6분의 파이, 즉 6파이 x 세제곱. 그 다음은 전개해버리면 어떻게 되니? 9파이 x제곱 더하기 6분의 파이. 얘가 fx네요. 됐다. 결론이 얻어졌어.
자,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요. 문제에서 g prime 마이너스 2분의 1을 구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얘는 1 더하기 sin f 마이너스 2분의 1. 자, 이 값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코사인 f 마이너스 2분의 1. 이걸 구하는 거야. F 마이너스 2분의 1 sin f. 자, 이제 갖다 놓고 계산하면 되겠다. 아이고야, 얼마지? 자, f 마이너스 2분의 1 먼저 구해보면 여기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8분의 6파이 4분의 3파이고요. 더하기 4분의, 더하기가 아니네요. 빼기네요. 빼기 4분의 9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예요. 즉 얼마죠? 마이너스 4분의 12 마이너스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네요. 됐어요. 구했고요. F'x는 자, f'x가 18파이 x제곱 빼기 18파이 x이기 때문에 f' 마이너스 2분의 1은요. 4분의 18파이 2분의 9파이 플러스 9파이가 돼서요. 2분의 9, 2, 18, 27파이네요. 됐어요. 자, 이 값들을 여기 요식에다 이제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1, 자, 사인 마이너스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면 사인 그래프 같은 거 생각을 해봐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1 빼기 2분의 1이고요. 응? 1이었습니까? 잠깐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죠? 아까 베껴올 때 제대로 안 한 것 같아. 2였어, 2였어. 문제에서 2였어. 잘못 베꼈어요. 2였네요. 자, 2예요. 2. 2 빼기 2분의 1의 제곱 분의 여기는 2분의 27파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고요. 곱하기 코사인 마이너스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면 마이너스 코사인 6분의 파이면 2분의 루트 3이죠. 자, 이렇게 되네요. 자, 이게 답이에요. 그래서 4분의 9분의 4분의 27 루트 3 파이.
그러므로 3루트 3파이가 문제의 정답이라서 a는 3루트 3이고요. 그러므로 a제곱은 27, 이와 같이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야. 극값을 어떻게 구해? 미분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 미분의 부호가 바뀔 때 극값이 생긴다는 걸로부터 뭐 값들을 다 조사를 해보는 거죠. 뭐 정리할 게 별로 없네요. 그냥 문제 조건 따라서 여러 가지 가능한 경우 다 일일이 조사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